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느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계명을 알고 있지 않느냐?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횡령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예수님께 스승님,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이르셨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놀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얘들아, 하늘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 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자 제자들이 더욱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께서 질문을 받고 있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려면 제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는 먼저 십계명을 잘 지켰는가를 말씀하고 있죠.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 횡령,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는 것, 이런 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잘 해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예수님의 표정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수님은 이 하늘나라를 갈망하는 이 청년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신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주님께 다가갈 때마다 사랑스럽게 따뜻하게 바라보신다는 것을 기억해야겠죠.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말에 대해서 제자들은 참으로 이거를 누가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하면서 물었는데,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안토니오 성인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성인이 됐습니다. 오늘날 뭐 자기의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여기 보면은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라 하는 말 속에는 실제로 자기 재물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그야말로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계시는데, 여기서 그때 당시 2000년 전의 삶의 형태는 단순했죠. 농사 짓고 먹고 자고 하는 것 외에는 크게 하는 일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의식주뿐만 아니라 교육도 받아야 되고 요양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우리에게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돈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세상입니다. 그 가진 것을 다 팔아서 주어버린다면 그럼 어떻게 되는가? 물론 이제 수호자가 된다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러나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자녀들 교육도 해야 되고 또 아프면 병원에도 가야 되고 돈을 좀 모아놔야 <laughs> 뭔가 남의 신세 안 지고 살 수 있지. 아, 네 말씀대로 내가 해야겠다고 몽땅 다 해버리고 결국 노숙자가 되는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건 아니겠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있죠. 의식주가 있고 또 일정한 문화생활도 해야 되고 교육도 받아야 되고 노후 대책도 해야 되고 그런 자세로, 그러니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느님께 속한 것이다. 그래서 물론 나를 위해서도 사용하지만 내가 받은 거는 하느님을 위한 것이다 하는 자세로 살아라는 뜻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죽을 때는 다 놓고 가는 거죠. 놓고 가는데 그것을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얻은 것, 우리 교회는 10분의 1을 하느님께 봉헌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천주교에서는 30분의 1을 하느님께 봉헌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거를 이렇게 잘 지키면서 근본적으로는 내 가진 몸까지 하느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써야 되겠지만 또 이 세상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최소한 10분의 1이나 아니면 30분의 1 정도는 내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놓아야겠다. 그런 정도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뭔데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이 나눠주냐 아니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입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는 이 세상의 어떤 가치보다, 어떤 재물보다 더 가치 있는 거다.
자녀가 아프면 돈이 정말 쓸데없는 거다, 건강이 최고다 그런 말을 하기도 하는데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게 하늘나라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도 하늘나라처럼 살아가고 또 저 세상에서도 하늘나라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재물의 가치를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재물이 나의 최고 가치다. 물론 가치는 있죠. 그러나 최고 가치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느님이 있을 자리고 하늘나라가 있을 자리에 재물이 있어서 나는 재물보다는 예수님보다는 돈이 최고야. 이런 거를 피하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하느님 나라를 위한 거라면, 주님이 정말 원하는 거라면 네, 소중한 재산도 일부. 그러니까 자케오는 예수 만나서 재산의 반을 나눠줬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여하튼 자기 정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범위 안에서 내가 이렇게 하면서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고 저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보장받는 그런 삶이 되기 위해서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돈도 집도 내 건강도 최고 가치가 돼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죠. 우리 마음을 하느님께, 우리 존재의 뿌리인 하느님께 두도록 나의 근본은, 나의 생명의 시작은 하느님이다. 그 하느님이 주신 생명, 하느님이 주신 몸, 하느님이 주신 재물 다 내가 소중하게 간직해야 되겠지만 최상의 최고의 가치는 우리 하느님께 있다. 하느님의 나라에 있다는 걸 우리가 상기하면서 재물이 하느님 나라 가는데 꼭 필요한 봉헌해야 될 거라면 내가 기꺼이 봉헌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아멘.
지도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돌아가신 김진순, 박교수 마리아를 기억하소서. 임상규 요셉을 기억하시고 홍광석 베드로 사제를 기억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고정적으로 미사를 봉헌하는 모든 죽은 이들을 기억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고정적으로 우리가 미사를 봉헌하는 모든 산이들과 고정 축복을 봉헌하는 을 바라는 모든 이들에게 조금의 평화와 축복을 내려주시고, 이은정 노사 건강을 주시는 이숙영 카타리나를 기억하시고, 옥수민 타데오, 박원희 감사를 드리는 박점순 아네스도 기억하시고, 허성혁 안드레아, 김재구, 송용주, 강인상 야고, 미라 모니카, 이명년 리카르도, 강보영 마리아, 강윤석 요세, 황보연 스텔라, 박지영 안드레아, 김남욱 기억하시고, 박인성 고정 축복을 원하는 이들과 또 김인성 귀한 사제, 또 우리 333 여기에 참여 방문하는 모든 이들, 주님께서 그들의 갈망을 다시 영육간의 건강을 주시고 가정의 평화를 주시고, 또 오늘 메주고리 때문에 오게 될 교우들에게도 평화와 사랑을 주시고 행복한 발걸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성령 기도에 성령 세미나에 참여하는 이들에게 가득히 내려주시어 성령 안에서 하늘나라의 기쁨으로 살도록 축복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